이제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 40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1013면입니다. 구약 성경 1013면 이사야 40장 1절에서 11절 말씀, 제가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40장 1절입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참 소망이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주님 발치에 앉아 사모하며 주님 말씀을 기다립니다.
주님 발치에 앉아 주님 말씀 듣는 선택이 가장 좋은 것을 택한 것이라 말씀하신 주님, 가장 좋은 것을 사모하며 택하여 이 자리로 나온 주님께서 불러주시어 이 자리로 오게 하신 우리 사랑하시는 딸들과 아들들의 심령을 오늘도 주님 예비하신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세우신 종을 성령님 붙드시고 주장하시어 아버지의 말씀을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순전하게 담대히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깨어 기다리는, 기도하며 깨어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외치라 말씀하십니다. 위로라는 주제는, 단어는 오늘 이 시대에 아주 관심 있는 화두, 중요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수년간 코로나라는 암흑의 터널을 지나면서 우리 각자의 삶이 경제적으로나 또 우리 각 마음으로나 여러 가지로 피폐해지고 곤고의 짐 속에서 이 위로라는 주제가 더욱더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위로를 기다립니다. 특별히 주님을 소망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올 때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기대하곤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위로든 어떤 단어, 어떤 주제이든 세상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뜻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뜻이 다를 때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랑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서도 사랑을 말하지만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과 성경에서 말씀하는 사랑이 얼마나 다른 것인지 우리는 알고 계시고 또 알아가고 있습니다. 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오늘 말씀 속에서 또 성경 전체 맥락에서 우리를 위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품으신 그 소망, 그 비전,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꿈이 무엇인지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장 원론적으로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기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이사야는 앞에 39장까지 이제 아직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있는 상황 속에서 그 죄를 회개해야 됨과 또한 이스라엘 유다만이 아니라 온 천하 만민이 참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와야 할 것을, 그래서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소유임을 선포하며 그 속에서의 유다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40장에서부터는 이미 포로로 끌려와 있는 상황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위로를 선포하십니다. 그들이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징벌을 받고 포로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오게 되었지만 이제 그 징벌의 때가 끝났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벌을 배나 받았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벌을 배나 받았다는 것이 어떤 벌에 대해서, 어떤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원래는 요만큼 벌을 주셔야 그게 합당한 벌인데 하나님이 실수하셔서 혹은 여러 가지 어떤 하나님이 분노로 막 쏟아붓다가 멈추지를 못하셔서 벌을 두 배로 주셨다는 그런 뜻이 당연히 아닙니다. 배나 받았다라는 것은 성경의 또 율법, 모세의 율법 맥락에서 죄 지은 자가 자기 죄값에 대해서 몇 배로 배상하는 그러한 맥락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문화적 관점에서 보면 이것이 왜 자기 지은 죄보다 벌을 배나 받았지? 그거는 부당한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말씀하는 맥락은 그런 것이 아니라 강조점이 다른 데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량보다 많이 벌을 주셨다, 그게 아니라 사실 정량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하나님 택함 받은 백성에 끌려왔는데 원래대로라면 그 지은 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은 그들은 그저 하나님의 징벌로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도 마땅한 바로 그러한 자리에 있었던 것이 하나님 백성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 징벌이 이제 끝났다. 징벌의 양이 다 찼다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새롭게 더 이상 징벌의 때가 아니라 회복의 때, 구원의 때, 위로의 때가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그 말씀을 하는 데에 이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신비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마땅히 죽고 그대로 멸망받아 끝날 수밖에 없던 우리인데 왜 죄악으로 인한 징벌의 때가 끝났다고 말씀하십니까? 이것은 신약에 와서 비로소 밝혀지는 것인데 하나님의 어떤 신비로운 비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비밀로 인해서 원래는 죽고 그냥 멸망당해도 할 말이 없는 백성들에게 새로운 구원의 용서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을 지금 전제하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사야를 읽으면서 이미 신약의 시대를 맞이한 우리는 이 모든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서는 그냥 죽고 끝나도 마땅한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제 징벌은 다 양을 채웠다, 더 이상 이제 징벌이 아니라 이제는 용서와 구원만 있다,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게 되었는가? 그것은 우리의 모든 죄악을 친히 그 몸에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약속이 가능한 것입니다. 용서받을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이제 새 용서의 때, 위로의 때가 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위로라는 성경적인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원래 성경에서 위로가 어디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냐 하면은 구약의 선지서, 예언서의 맥락에서 등장합니다. 그 예언서들이 다 마찬가지로 이사야도 예언서지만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는 이들에게 돌아오라, 회개하라, 내가 아직 기회를 주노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러나 끝까지 불순종하면 너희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망하게 되리라 엄하게 경고하시는 것이 선지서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선지서는 놀랍게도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지만 결국 이 백성이 끝까지 회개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나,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고 새롭게 회복의 때가 온다고 선지서 마지막은 다 하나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백성들로서는 그렇게 심판받고 그냥 끝나도 마땅한 존재인데 하나님의 비밀이 있기에 회복의 때를 다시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로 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인해 선지서의 그 모든 약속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맥락에서 위로가 나옵니다. 심판받은 백성들을 하나님이 다시 위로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위로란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의 죄로 인해 우리가 자초해서 우리 스스로를 죽음의 구렁텅이로 떨어지게 만들었지만, 우리 스스로를 파멸에 이르게 했지만, 그래서 그대로 죽어도 우리는 아무 권리도 없고 할 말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셔서 긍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특별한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다시 찾아와 주시는 것, 그래서 우리를 그분의 영원하신 생명의 새로운 세계로 놀랍게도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위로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로가, 하나님의 위로가 육화되어서 인간 그 자체가 되어서 나타나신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말씀은 결국은 신약에 오실 예수님을 예고하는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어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내 백성을 위로하라 외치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또 두 번째 외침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말씀하십니다. 일찍이 출애굽할 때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인도하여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지만, 그러나 그 백성이 불순종해서 지금 그 약속의 땅을 잃어버리고 포로로 끌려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그 백성을 구원하셔서 그들을 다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애굽에서 인도하셨지만 이제는 바벨론에서 인도하여 주셔서 다시 하나님의 약속의 땅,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은혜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기에 그 백성을 이끌고 다시 행차하시는 그 임금님의 행차를 위해 앞길을 닦아두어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앞길을 닦아둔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인간은 어디 길을 갈 때에 산이 있고 골짜기가 있으면 그것을 메우고 깎아서 길을 평탄하게 만들어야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군생활의 경험들 통해 경험하셨거나 얘기들 들으셨겠지만은 높은 장성급이나 이렇게 높으신 분이 군대 행차하시게 되면은 그 사병들이 죽어나는 거죠. 삽질을 하면서 그 오는 길에 온갖 것을 새롭게 꾸미고 없던 나무도 생겨나게 한다든지 많은 일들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 행차할 때 이렇게 물리적으로 길을 닦는 일이 있지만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행차하시는데 그 길을 닦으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이사야 이 본문에서부터 이것이 어떤 상징적인 의미, 영적인 의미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해답을 우리는 복음서에서 세례 요한의 선포를 통해 깨닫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을 바로 이 이사야 말씀을 근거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나는 그 소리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가 한 일이 바로 이제 곧 약속의 주님이 우리 앞에 오시니 코앞에 이르렀으니 빨리 회개하라. 와서 세례를 받고, 세례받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름받았지만 더 이상 그들은 출애굽과 요단강 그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 적이 없는 것 같은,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는 외인과 같은 불순종의 진노의 자녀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다시 세례의 자리로 나와서 다시 그들 역사 속에 홍해의 역사, 요단강의 역사를 경험하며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엎드려 주님 앞에 회개함 속에 준비하고 있으라 세례 요한이 선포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높은 산을 깎고 골짜기를 메워서 주님 오실 길을 평탄하게 만든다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그 백성들의 마음을 준비케 하셔서 이제 메시아가, 주님이, 구원자가 오셨을 때에 겸손히 그분 앞에 엎드리게 하는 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사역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당연히 백성이지 말할 때 하나님께서는 돌 가지고도 능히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통렬하게 외치셨듯이 오늘 우리도 두렵고 떨림으로 겸허히 엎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당연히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내가 정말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그것을 중요히 여기시고 그것을 기다리시며 그것을 위해 오늘도 우리 삶 속에서 기다리고 계시고 내 마음에 노크하고 계시고 나에게 손 내밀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주님 오시는 길을 평탄케 하고 있습니까? 세례 요한이 초림하시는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라 이야기하며 회개를 외쳤듯이 이제 우리는 부활 승리하시고 승천하신 주님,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 기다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난주에 기다린다는 것은 기도하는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주제는 기다린다는 것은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내 삶 속에서 내가 입술로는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말하지만 예배의 자리에는 나오고 있지만 정말 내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내 모든 삶의 자리에서, 모든 관계성 속에서, 내가 일하는 모든 순간 속에서, 내가 쉬고 휴식하는 모든 순간 속에서 정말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신가? 나의 생각, 나의 말, 나의 표정, 나의 행동은 정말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는가? 이것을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라. 온전히 겸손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다시금 예수님을 정말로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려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또 외침을 말씀하십니다. 모든 육체가 풀이고 들의 꽃과 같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두 가지 의미를 다 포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 뒤에 이어지는 본문에 보면 이제 그토록 이스라엘과 유다를 괴롭혔던 바벨론이든 그 이후에 오는 어떤 제국이든 이 세상의 어떤 세력이든지 간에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하나님 앞에 있는 물통에 가득 담은 물 정도도 아니고 그 물을 다 비워냈는데 그 물통 안에 물방울이 하나 이렇게 붙어서 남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물통에 붙어 있는 한 방울의 물만큼도 되지 않는 존재다. 이 열방, 어떤 강성함을 교만하게 자랑했든지 간에 이 세상 모든 것은 그토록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다. 뒤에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맥락에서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던 이 유다 백성, 그 이후에도 계속 뒤를 잇는 페르시아, 로마 많은 강대한 제국들에게 여전히 짓밟힐 미래가 있을지라도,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헛된 것이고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가 정말로 두려워하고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7절에 보시면 이 백성이 풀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소망의 약속을 기다리는 이 백성들도 풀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게 왜 위로의 말씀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다 헛된 풀과 같은 존재다. 이게 왜 위로의 말씀이 됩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의 고단한 시간들 속에서 넘어지고 지쳐 쓰러질 때가 많습니다. 내 삶에 꼬일 대로 꼬이고 엉킨 실타래를 도저히 풀 수 없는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어릴 때 멋모를 때 가졌던 많은 포부와 꿈들, 아, 이게 다 그냥 내 희망사항일 뿐이었구나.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내 인생 여기서 뭐 더 어떻게 옴짝달싹 할 수 없는 처지구나. 정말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우리는 점점 더 움츠러들고 점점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작아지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한 우리를 향해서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요즘 이 시대 시대 정신처럼 아, 너는 알고 보면 굉장한 존재야, 자신감을 가져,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다, 너의 깨달음이 소중하다. 우리 존재는 들의 꽃 풀과 같다. 이 이스라엘이 살던 기후가 건기 우기 속에서 우기에는 파릇파릇 싹이 나고 예쁘게 꽃들이 완전히 꽃밭처럼 가득 메웠는데 건기가 되면 언제 여기 꽃들이 피었냐는 듯이 다 싹 사라지고 황량한 땅이 되는 것을 그들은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정말로 풀, 들의 꽃이 얼마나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허망한 것인지 그들은 피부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우리가 그런 존재다. 맞다. 잘 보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고 그것을 우리가 신약까지 이르러서 온전한 고백으로 우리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전에 가스라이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그 성경을 모르는 바깥 사람들이나 아니면 성경을 알면서도 무언가 아직 성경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내 속에 정리가 안 된 경우에 마치 교회는 가스라이팅 하는 곳이라고 우리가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 왔더니 다 당신은 죄인이요 말을 하고 당신 죄인이니까 국으로 하나님 말씀만 들으시오, 꼭 이런 메시지를 듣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정말 좀 참담한 비극은 실제로 어떤 교회들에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정말로 그렇게 해서 자존감을 낮추고 그래서 특정 지도자들이 자기 손에 쥐고 왔다 갔다 흔드는 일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말씀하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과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는 나 스스로를 새롭게 할 수 없고 희망적으로 나를 바꿀 수 없는 죄에 얽혀있는 존재이고 우리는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는 허망한 존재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소망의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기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변덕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완악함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결코 취소되지 않고 끝까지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 생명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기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참된 희망, 소망, 위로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소망 중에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번째로 이렇게 외침이 들립니다. 주 하나님을 보라. 그분이 이제 영광 중에 임재하신다. 그분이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실 것이다. 그분이 오셔서 자애로운 어머니처럼 연약한 백성들을 목자가 양떼를 돌보듯이 그렇게 품에 안아 주실 것이다. 그분이 이제 오신다. 눈을 들어 오직 그분을 바라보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오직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따르는 그 길에 유일한 생명이 있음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셨듯이 우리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길이지만 그 주님과 함께 죽음 속에 오직 주님과 함께 새 생명을 얻는 부활의 소망이 있고, 그래서 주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참 생명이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풍랑과 파도를 볼 때에 베드로가 물에 빠졌으나, 그러나 그러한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를 건져주신 주님께서 풍랑과 바람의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나를 바라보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사랑받는 여러분, 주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백성을, 여러분을 위로하기 원하십니다. 그 위로는 성경 구약의 거짓 선지자들이 얄팍하게 외쳤던, 아, 여기 성전이 있으니까 큰일이야 나겠어? 바벨론이 왔어도 결국 그냥 다 되돌아갈 거야. 포로로 끌려갔을 때도 1, 2년 안에 돌아올 거야. 그냥 다 무조건 잘 될 거야. 이런 기계적인 아무 근거 없는 희망사항과는 다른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위로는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나 스스로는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용서 자비를 받을 아무 자격이 없는 자지만 이런 나를 변치 않으시는 신실하신 사랑으로 찾아와 주신 예수님이 나에게 계시기에, 그 예수님께서 바로 다름 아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셨기에, 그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기에 그 주님 품 안에서 우리는 참된 소망, 참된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립니다. 나의 입술로 주님을 주님이라 고백하지만 여전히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하지 않으려 하는 나의 완악한 고집을 오늘 다시금 하나씩 둘씩 또 발견할 때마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예수님 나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오늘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먼저 긍휼로 찾아와 주셔서 내가 그렇게 죄를 내려놓을 수 있도록 먼저 나를 새롭게 하고 계시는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케 새롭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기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위로가 되어 주십니다. 십자가 앞에 엎드려 날마다 회개함 속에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날마다 주님 따름 가운데 주님의 참된 위로를 풍성히 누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시는 백성을 위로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주여, 하나님의 위로로 우리 독생자 예수님 우리에게 오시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우리의 죄를 모두 씻어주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여 주시니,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창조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여전히 옛사람의 습관대로 내 고집대로 행하던 것들 주여 저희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다시금 벗어버리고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앞에 주님, 주님 나의 주님 되십니다. 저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고백함 속에 우리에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예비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